자세로.
약간 이거 들어가실 때문에 들어가신 아, 이거 주고.
쑥 해가 쑥 들어가잖아. 아, 자, 뭘 때리고자 하면 속여야 돼. 때리고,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지. 아니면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지. 아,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. 자기, 속여야 돼. 제일 처음에 게 안 맞아, 원래. 배 쳤다가 바로 탁 치잖아.
기다리는 게 아니야.
먼 거리잖아.
기다리는 게 아니야.
쑥빵! 다 맞는 거리잖아. 툭빵! 다 맞는 거리고, 쑥빵! 다 맞는 거리고. 사이드를 잡아야 돼, 사이드를. 하나, 둘, 빡.
들어갈 때 약간 아.
속여야지, 그렇지. 내가 많이 치던 거 한국 챔피언 될 때 쓰던 거. 봐, 여기 있잖아. 먼 거리였어. 상대가 좀 일로 벌려봐. 먼 거리였어. 그걸 어떻게 되냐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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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오. <laughs> 와.
다 속아. 그러니까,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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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이렇게 때리면 된단 말이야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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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.
와, 진짜 모르겠어요.
다 속는단 말이야. 볼이 움직이고, 흐름 타고.